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 거의 연중 내내 꿈을 꿉니다. 하루에 적게는 몇 개에서 많게는 십여 개도 꿔요. 숙면의 방해 요소죠. 얼마 전 꾼 꿈 이야기. 일론 머스크와 거미 조정석 아내가 부부로 등장. 둘의 사이는 너무 행복해 보여요. 두 아기도 보입니다. 일론 머스크가 두 아가를 안기도 하고 자리를 옮겨주기도 하고 전 그들과 함께 그들의 집에서 식사도 하고 대화도 나눕니다. 거미가 사이버 트럭처럼 보이는 차 트렁크 쪽 문을 엽니다. 지금의 실제 사이버 트럭과는 다른 모습입니다. 마치 집문 열두 시 문을 여니 안에는 많은 초록색 식물들이 가득 있어요. 차 내부의 식물이라니. 이 정도가 기억에 남는 내용이네요. 기분 좋은 꿈이었어요. 제가 평소 일론 머스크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도 아닌데 거미와 부부가 되어 꿈에 나타났다는 게 의아하긴 합니다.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. 오늘부터 시작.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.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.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. 쓰는 사람이 되세요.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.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.